상생 협력 모델을 통해 생산자와 구매자가 협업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판매. 금황금 중투두화 복색화, 대한민국 한국춘란 신품종 금황금입니다. 이 품종은 잎이 황금색 바탕 위에 녹색의 모자를 깊게 쓴 중투 무늬를 지니고 있으며 꽃은 정두화로 피어 비단처럼 고운 무늬가 꽃잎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. 이러한 특징을 인정받아 금황금이라는 이름으로 국립종자원에 등록된 품종입니다. 애란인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. 난초를 구입하실 때 기준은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? 막연히 희귀하고 특이하다는 이유로 산채품을 선택하시는지요? 아니면 명품의 요건을 기준으로 1예품, 2예품, 3예품 등 완성도와 품격을 따져 선택하시는지요? 금황금은 춘란 일경일화로서 한국은 물론 일본, 중국을 통틀어도 최고 수준의 품종이라 자부합니다. 명화 중의 명화, 한국춘란 금황금입니다. 한국춘란 금황금 중투두화 복색 판매 중 3촉 중 2촉 반으로 계산 촉당 50만원, 2촉 반 125만원, 잎폭 10mm, 잎길이 84mm. 함께하는 사람들 난꽃21, 한국춘란 세계화, 월간 난과생활, 월간 난세계, 전라북도난산업연합회, 동네방네, 잠홍원, 만군이야기, 아름다운정원수, 상명원예자재, 푸른초장, 국제난원.